오늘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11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1장 1절에서 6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명하기를 마치시고 이에 그들의 여러 동네에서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거기를 떠나가시니라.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새벽을 깨우며 아버지 전에 아버지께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귀한 성도들 있는 그 장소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장소가 되게 하시고 주님께서 흠향하시고 기뻐하시는 모든 복된 예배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에 주의 성령께서 우리 각자에게 말씀하시고 또 위로하시고 충만케 하는 역사가 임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전에 제자반 할 때에 한 집사님이 그렇게 물었습니다. 아, 목사님, 제가 정말 믿고 싶은데 의심이 참 마음이 많이 있습니다. 정말 영적 체험을 많이 해서 내가 의심하지 않고 믿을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인데 하는 그러한 말을 한 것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실제적으로 신앙생활, 믿음생활에서는 누구든지 의심이 옵니다. 아마 믿음생활 하면서 의심 없이 믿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 책 중에 보면 예수 지하철을 타다, 일본 분이 지었는 책인데 거기 보면 신앙이라는 것은 99% 의심과 1% 희망으로 사는 것이 바로 신앙이다. 좀 과장된 이야기도 되지만 실제적으로 보면은 믿음 생활을 한다 하더라도 우리 삶 속에 끊임없이 의심이 오는 것입니다. 신앙이라는 것은 많은 의심 가운데서 조그만한 이러한 희망의 불빛 보고 따라가는 것이죠. 전혀 의심 없이 나는 믿는다, 거짓말하는 사람입니다. 언제나 의심이 많은 가운데서 신앙의 조그만 불빛이 우리를 비추는 것이요. 금을 채광하는 곳에 가면은 돌멩이들이 많답니다. 근데 그 많은 돌멩이 중에서도 금을 발견하는 것, 그것을 보면서 산을 무너뜨린다는 것이요.
신앙이라는 것이 그러므로 의심 없는 순수한 신앙 가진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의심하고 있다 하더라도 내 마음속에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해야 됩니다. 의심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것을 볼 때에 주님께서 기뻐하셔요. 장하다. 네가 그렇게 의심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두려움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작은 신앙으로 그것을 극복해서 훌륭한 삶을 살고 있으니까 넌 참 장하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다 하더라도 산을 움직인다 그랬잖아요. 근데 우리 모두 다가 믿음이 다 있어요. 겨자씨만한 믿음을 안 가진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삶에도 그 적은 믿음 붙들고 주님 의지하고 살아가면 산을 움직이는 역사가 우리 속에도 임하게 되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0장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복음을 전가하게 될 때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나 핍박들이 있을 것이라, 그렇지만 거기에 상응되는 하나님의 복도 임하게 된다. 이 말씀이 10장에 나와 있고, 11장부터는 예수님에 대한 비판과 의심과 갈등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가장 첫 번째 의심하는 사람으로 나온 사람이 놀랍게도 누구냐면 침례 요한입니다. 우리 2절 같이 읽습니다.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3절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이까. 예수님에 대해서 제일 먼저 질문을 던진 사람이 정말 놀랍게도 침례 요한이었습니다. 침례 요한이 누군 것이에요? 바리새인이든지 서기관이 그렇게 이야기했다면 이해가 될 수 있는 일인 것이죠. 침례 요한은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잘 안다는 사람, 자기를 소개할 때에 광야의 소리라, 메시아를 소개하기 위해서 소리 내는 사람이라, 그렇게 자기를 소개했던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이 그런 이야기이기 때문에 더 충격적인 것이에요. 무엇보다 침례 요한은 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처음으로 이 세상에 소개한 자입니다. 침례 요한은 예수님 걸어가실 때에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로다, 그렇게 탄성을 질렀고 자기를 따르는 그러한 자기 제자들에게 저분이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이라, 너희들이 따라야 될 분이라 해서 자기 제자들을 보냈잖아요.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 침례 받으실 때에 하늘 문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는 것, 그리고 그때 하늘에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 음성을 들었던 자입니다.
그런 침례 요한이 지금 이상한 소리를 하는 것이에요. 당신이 정말 메시아입니까? 당신이 정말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메시아인 것입니까? 예수님께서는 침례 요한을 보고 여자에게서 난 중에 가장 큰 자라 그랬어요. 그런데 지금 이상한 소리 하는 거예요. 이것을 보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은 아무리 예수를 믿는다 한다 하더라도 어느 순간에 신앙이 침체를 가졌다든지 영적으로 약해졌을 때에 의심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이 계신가? 내가 정말 구원받은 것인가? 내 믿음이 옳은 것인가? 이런 의심이 들어올 수가 있는 것이요. 침례 요한을 보면서 알 수 있는 것은 영원히 의심 없이 믿는 사람은 이 지상에 아무도 없다. 직책이 목사건 선교사건 장로건 권사건 집사건 성령 받았든 안 받았든 누구든지 간에 한두 번 정도 우리 삶 속에 의심이 들어올 수가 있다는 것이요. 우리가 아무리 성령을 받고 믿음으로 산다 한다 하더라도 이 세상 공중권세 잡은 사탄이 끊임없이 의심의 가라지를 뿌립니다. 이 의심한다는 것과 안 믿는다는 것은 다른 것이에요. 하나님을 부정하는 것은 아닌 것이에요. 그러나 확신이 흔들리는 거예요. 믿기는 믿는데 회의가 계속 오는 것이에요. 창세기에 인간의 시초부터 사탄의 의심을 뿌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창세기 3장 1절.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하나님을 부인하는 질문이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을 의심케 하는 질문입니다. 하나님께 너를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왜 그걸 먹지 못하고 하느냐. 진짜 사랑하는 거 아니다. 의심하게 만드는 것이요. 하나님이 없다는 것도 아닌 것이요. 그냥 의심의 씨앗을 뿌리는 것입니다. 성도님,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 사탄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의심의 씨앗을 뿌립니다. 우리 자신들이 특별히 육체적으로 약해졌을 때에, 그리고 경제적으로 환난 당할 때에, 아니면 기도와 묵상이 약해져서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졌을 때 하나님을 부인하는 것이 아니라 의심케 되는 것이에요. 근데 마귀가 의심의 씨앗을 우리 마음에 박아버리면 의심이 우리 속에서 요동을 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내가 받았던 은혜의 말씀들, 성령 체험했는 이런 것들 하루아침에 사라져버리고 의심 속에 빠지는 것이요. 그리고 부정적인 마음이 우리를 뒤덮어버리는 것입니다.
사단의 시험에 대해 실제로 하와는 뱀에게 대답하기를 창세기 3장 2절부터 보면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으니. 드디어 하와는 아주 작은 바늘구멍 같은 의심의 구멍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성경의 말씀에 그렇게 말씀 안 했잖아요. 창세기 2장 16절부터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동산에 이 선악을 아는 나무는 먹으면은 죽는다, 절대 먹지 말라 했지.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이렇게 말씀했지. 만지지도 말라 이런 말까지 하신 적이 없는 것이에요. 하나님께 반드시 죽는다 그랬지 죽을까 하노라. 의심이 조금씩 들어오면 믿음의 확신이 조금 조금씩 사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꾸 바뀌기 시작합니다. 의심이 들어오면 확신이 무너지는 것이에요. 그리고 의심이 들어오면 얼굴 표정이 변합니다. 어두워지기 시작합니다. 확신이 있을 때는 기쁘고 확신이 없으면 어두워지는 것이에요. 교회 신앙생활도 똑같은 것이죠. 그래서 얼굴 보면 알 수 있는 것이죠. 보면 찬송이 약해집니다. 기도가 약해지는 것이요. 이럴 때는 사탄이 의심의 가라지를 뿌렸다고 생각하면 되는 것이요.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위대했던 침례 요한이 의심의 덫에 걸리게 된 것인가? 그 첫 번째가 환경의 고난입니다. 지금 이 제자들에게 물어볼 때, 사람을 보낼 때 이때가 언제냐면 침례 요한이 옥에 있을 때라 그랬습니다. 언제 죽을지 모르죠. 우리 실제로 얼마 있지 않아서 목 잘려 죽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러한 환경이 어려움이 될 때에 사람들이 마음속에 의심이 오게 되는 거예요. 믿음이 요동하게 되는 것이에요. 이것이 우리 인간의 실상을 정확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믿음 좋다고 큰소리 치더라도 정말 힘든 환경 속에 딱 들어가 볼 때에 그 사람 믿음이 검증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보통 때 평탄할 때는 믿음 속에 있다가 환경이 자기 생각과 틀리게 사업이 안 된다든지 직장이 안 된다든지 뭔가 어려움이 온다든지 병이 들었다 이럴 때 믿음이 떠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계시면 어떻게 이럴 수 있냐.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을 때 사도 바울과 끝까지 함께 동역했던 데마까지도 믿음을 떠났다 그랬습니다. 디모데 4장 10절에 보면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사도 바울을 따라다니면서 놀라운 기사와 이적을 볼 때는 함께 따라다니다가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이제는 죽을 날만 기다리게 되니까 희망이 없다 생각하니까 세상을 사랑해서 믿음에서 떠나버렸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양지만 있는 믿음은 검증되지 않는 믿음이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삶 속에 깊은 믿음으로 들어가고 하나님을 더 알고 더 신앙적으로 깊이 들어가기 위해서 우리 삶 속에 환난을 주실 때가 많이 있습니다. 성도님, 누구든지 간에 우리 삶에 어려움이 없이 평탄만 하시다 그러면 신앙생활 잘할 분이 있어요. 제가 요즘 보니까 새벽기도 예배 드리는 성도들 숫자가 지난 한 달 정도 전부 다 많이 줄었어요. 이번 주에 들어가지고. 한 달 동안은 새벽에 기도한다고 매달리고, 아, 우리가 이럴수록 기도해야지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았다. 오히려 더 많아졌어. 그런데 한 달 정도 지나니까 긴병에 효자 없다고 하듯이 엎어져 주무시는 분들이 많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뭐 누구든지 똑같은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요한은 예수님께 하시는 사역을 직접적으로 체험하지 못했습니다. 침례요한은 예수님을 요단강에서 만났지만 그의 사역을 본 적이 없는 것이요. 그 이후부터는 계속 소문으로만 기적을 들었던 것이요. 간접적인 체험은 능력이 나타나지를 않는 것이요. 남의 간증을 들을 때 순간적으로 마음이 뜨거워지지만 시간이 지나면 긴가민가 하는 것이요. 자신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실제적으로 겪어야 되는 것이요. 이런 의심하는 침례 요한에 대해서 예수님 반응은 어땠습니까? 꾸짖지 않았습니다. 부드럽게 말씀했습니다. 마태복음 11장 6절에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이 말씀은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나를 신뢰하라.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세요. 네 심정에 있는 모든 난제가 다 풀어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나를 믿는 믿음은 흔들리지를 말아라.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 침례 요한의 마음을 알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이 일시적인 그러한 의심이지 예수님을 부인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우리도 신앙생활 하다 보면 누구나 다 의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 꾸짖지 않습니다. 우리가 주일 성수도 어길 때도 있어요. 또 우리가 11조도 시험 들어서 우리가 하지 않을 때도 있는 것이에요. 근데 주님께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그럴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기다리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훨씬 더 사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아들까지 주시는 그 사랑이잖아요. 우리가 거룩하고 잘나서 택한 거 아니잖아요. 우리 택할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 자신을 보는 것 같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무조건 사랑하신 것이에요. 사랑받을 것이 전혀 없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모두 다 사랑하시는, 그래서 하나님께 기다리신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사랑하시고 우리를 계속적으로 기다려 주셔요. 그래서 우리 삶에 하나님의 주시는 이 사랑을 깨닫게 될 때에 진정한 신앙인이 됩니다. 빌리그레이엄 목사님 그런 이야기 있죠. 이 빌리그레이엄 목사님이 처음에는 설교할 때 질책하는 설교만 계속했다 그래요. 질책하는 설교를 했을 때에 뭐 그렇게 성공적인 목회를 하지 못했다 그럽니다. 그런데 이분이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그 크신 사랑을 깨닫고 나서부터 성도들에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설교하기 시작했다 그래요. 그때부터 성령의 놀라운 역사가 임하기 시작했다. 우리 빌리그레이엄 목사님 설교 들어보면 가슴이 뜨겁지만 그 특별한 설교는 아니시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이 바탕이 되어 있는, 영혼 구원에 대한, 영혼에 대한 사랑이 바탕이 되어 있는 그러한 말씀들이 증거될 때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임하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인간은 누구든지 신앙생활하면서 의심과 회의가 올 수 있다. 아무리 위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 한다 하더라도 우리 속에는 의심이 올 수가 있다. 의심의 통로를 거치게 되어 있는 것이라. 의심이 불신앙 때문이 아니라 환경의 고통 때문에 순간적으로 의심이 생길 수가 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끝까지 신뢰하라. 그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요. 침례 요한의 제자들을 보내서 예수님께 단도직입적으로 묻습니다. 당신이 오실 그입니까? 아닙니까? 이렇게 물었을 때 예수님이 이 질문에 대해서 우회적으로 대답합니다. 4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이 말씀은 이사야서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35장 5절에서 6절, 이사야서 61장 1절에 나오는 그런 말씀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예수님을 이해하려면은 네 생각이나 추측으로 생각하지 말고 성경에 들어가 나를 찾아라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죠. 그 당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을 때 자기 필요에 대해서 찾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식으로 예수님을 찾게 되면 예수님을 절대 바로 알 수가 없다는 것이에요. 아무리 침례 요한이라 하더라도 성경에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찾지 않으면 예수님 바로 알 수가 없다는 것이에요. 사람들은 가난하거나 병들었을 때 예수님을 찾습니다. 물론 인생의 위기에서도 예수님을 찾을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되는 것이에요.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을 찾는, 예수님을 찾는 전부 이유가 될 수는 없는 것이에요. 여기서 말씀하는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죽은 자가 살아나며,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것.
왜냐하면 왜 사람이 죽는 것이요? 죄로 말미암아 죽잖아요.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은 멸망에서 해방된다는 것이에요. 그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고 했는데 복음이 무엇인 것이요? 기쁜 소식이잖아요. 오늘 여기 성경에 예수님 말씀하시는 가난한 자에게 이 말은 이 가난한 자가 누구냐면은 빚을 갚지 못해서 멀리 종으로 팔려간 사람. 이들이 기다리는 가장 기쁜 소식이 무엇인 것이요? 누군가가 자기 빚을 갚아주어서 자기가 해방되어 집으로 돌아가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복음이라는 것은 바로 이런 노예들에게 들려졌던 해방 소식인 것이요. 우리들로 하여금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게 막는 것이 무엇입니까? 죄잖아요. 우리의 기쁨을 빼앗아가 버리고 우리를 사로잡는 것이 바로 죄인 것이요. 죄 지은 사람은 어디를 가더라도 편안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는 우리를 자유케 하는 것이요, 우리를 죄의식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 길을 마련해 주시는 것이요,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찬송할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나가는 자는 우리 인간의 모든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고 치료해 주시는 역사가 임하는 것이고 하나님과 우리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는 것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화목제물로 이 세상에 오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사람들마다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고 죄를 미워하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평생을 살아갈 때에 의심이 올 수 있습니다. 의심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것이에요. 그런데 의심이 올 때에 가장 중요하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첫째가 말씀을 붙들어야 됩니다. 머리가 산만하고 뭔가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고 집중되지 않고 이랬을 때에 공포나 두려움을 바라보시게 돼가지고는 세상을 절대 이길 수 없잖아요. 저도 들은 이야기지만은 이 군대에서 낙하산을 타는 훈련을 할 때 이 비행기에서 뛰어내릴 때에 그런 훈련을 시킨다 그래요. 멀리 산을 봐라. 멀리 보이는 거. 바로 밑을 내려다보면 못 때리는 그래요. 뛰어내릴 수가 없다는 것이에요. 불안과 공포가 오는 것을 계속적으로 바라보면 뛰어넘질 못하게 됩니다. 신앙생활에서 좌우를 살피고 환경을 살피고 두려움을 보면 마음이 떨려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럴 때 말씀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이사야 41장 10절에 보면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나님 말씀을 붙드시고 하나님께 집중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번 영상에 영화로 우리 봤던 리차드 럼브란트 목사님, 루마니아 공산 그 치하 속에 감옥 속에 있으면서 과연 하나님은 살아계신가? 자기 속에 이 두려움 오는 이 두려움을 수시로 보며 성경을 볼 때 365번 있었다. 하나님께서 윤년까지 생각하시어서 윤달까지 있는 윤년까지 생각하셔서 365일, 360 그 플러스 1, 366번 두려움에 대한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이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우리 살아갈 때 환경으로 닥치는 두려움, 두려워하지 말라 그럽니다. 성도님들, 경제적으로 어려움 당하신 분도 많이 계실 것이고 또 병의 두려움도 가지고 계신 분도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도 성경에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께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면 하나님을 믿으시면 하나님 책임져 주실 줄을 믿습니다. 말씀을 믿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염려 걱정은 항상 헛것이라. 염려한다고 해서 키가 한 자나 더 클 수 있냐? 염려한다고 해서 우리 삶 속에 변화될 것이 무엇이 있는 것인가? 염려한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면 얼마든지 염려해야 되지만 염려하면 우리를 파괴하잖아요. 스트레스 받고 파괴하는 것이에요. 염려 걱정은 엄청난 질병과 고통과 연약함을 가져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7장 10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내가 믿음 안에 살기 위해서 근심하고 후회하는 것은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게 하는 좋은 근심인 것이요. 그런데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라. 세상적인 근심은 사망을 이룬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시리라 약속해 주시는 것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앞으로 장래에 대한 걱정, 아니면 집값 낼 걱정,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 걱정, 성도님 걱정한다고 해결되는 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께 길을 열어주셔야 되고 하나님께 매듭을 풀어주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님들, 오히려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염려 걱정 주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신앙은 다른 말로 표현한다면 능력이 하나님께 맡기는 게 신앙이잖아요. 우리는 별 볼 일 없는, 우리는 우리 힘으로 못 사는 것 주님 맡아주세요. 매일 새벽마다 일어나시고 매일 아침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 일도 맡아주세요.
오늘 내가 일어날 일도 맡아주시고 주님께서 막아주시고 안전케 하시고 평안케 하시고 문제는 해결해 주소서 끊임없이 기도하며 맡기셔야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맡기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맡기를 원하시고 계세요. 수고하고 무거운 모든 짐, 염려 걱정은 우리 것이 아니라 주님 것이라고 그랬어요. 주님께 오늘도 다 맡기시고 평생을 살아갈 때 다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믿음이라는 것은 영적인 싸움이라는 것을 반드시 명심해야 됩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싸움이죠. 우리가 믿는다는 것은 보는 것을 믿는 게 아니잖아요. 보는 것은 믿음이 필요 없잖아요. 그냥 보면 되는 것이요. 확인만 하면 되는 것이요. 우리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영적인 싸움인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사탄은 영적으로 공격하고 이런 데서 끊임없이 싸움인 것이에요. 그래서 성도는 우리가 끊임없이 성령 충만을 추구하셔야 돼요. 말씀으로 살려고 노력하셔야 되고, 그리고 기도하셔야 되고, 그리고 끊임없이 성령님을 인정하셔야 돼요. 성령님 오늘도 도와주세요. 저는 능력이 없습니다. 성령 충만케 해주소서. 이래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게 될 때에 우리가 영적으로 충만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 영적 싸움을 이기게 됨을 통해 환경을 뛰어넘는 역사가 우리 삶에 임하게 되어 있는 것이요. 사랑하는 귀한 성도님들, 오늘도 살아갈 때에 오늘 주신 말씀대로 내 마음속에 흔들리는 이것을 말씀으로 부여잡길 바라시고, 염려 걱정 주님께 맡기시기 바라고, 영적인 싸움이라 생각해서 영적인 싸움에 성령께 모든 것을 맡기고 의지함을 통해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